자연의 활기를 온몸으로 즐기고
감동이에요, 감동.
Happy happy happy.
마음까지 맑게 하는 바다가 내내 함께하는 곳. 대천항에서 100길로 40분을 달려 도착하는 섬, 삽시도로 출발입니다. 섬의 모양이 화살을 꽂은 활의 모양과 같다 하여 이름 지어진 삽시도.
그냥 좋아요. 보내줄 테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가슴이 팍 뚫리는 기분이야. 너무 좋아.
첫 번째 매력 탐방, 해수욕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삽시도의 명소 진너머 해수욕장.
이렇게 해가지고
이곳엔 뛰어들고 싶은 바다를 앞두고도 먼저 사람들의 발길을 잡는 게 있는데요.
그냥 모래는 곱다, 그죠?
쌀가루 같아요.
일부러 빻아놓기라도 한 듯 고운 모래사장입니다.
여기 뭐 가볼 만한 곳 취재하러 오신 거?
네?
가볼 만한 거?
네, 섬 속에.
에.
이 섬만의 매력이 뭘까요?
매력은 뭐 있어? 힐링하러 와서 뭐 시잘데없는 거 빼고 편안한 게 최고지. 안 그래요?
그럼요. 일상을 떠나 여유로운 휴식을 즐기는 게 섬 여행의 가장 큰 매력. 아이도 벌써 그 매력에 빠진 걸까요?
너무 신났어요.
자연을 온몸으로 느끼는데요. 시원하게 펼쳐진 바다에선 입수쇼가 펼쳐지고 한쪽에선 워터파크 부럽지 않은 스릴 만점 파도 맞기가 한창입니다.
천연 파도 막히네요.
아, 재밌죠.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laughs> 오, 카메라 괜찮아요?
예측 불가라 더 짜릿한 바다. 바다의 짭조름한 맛이 온몸으로 전해지는 순간인데요.
진짜 다 동심으로 돌아가셨네요.
짬을 먹어도 좋아요?
그래도 좋아요. 물 좋지요? 공기 좋고요.
공기 좋죠?
올레길도 있지.